아, 지난 시간 우리는 십이라고 하는 동네 사람들이 와서 다윗에 대해서 사울에게 일러 바쳤던 장면, 아, 그래서 사울이 다윗을 잡으려고 채비를 부랴부랴 하는 장면까지를 다뤘습니다. 이제 오늘은 거기에 이어지는 내용인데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쭉 갑니다. 그들이 일어나 이렇게 가죠. 시작. 그들이 일어나 사울보다 먼저 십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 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자, 여기를 보게 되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아주 놀라운 일을 행하시죠. 다윗이 이제 꼼짝없이 걸려들었던 그 상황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하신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오게 하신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그렇게 되니까 사울이 얼른 철수를 하고 블레셋을 막으러 돌아갑니다. 자, 하나님은 블레셋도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평소 같으면 적이죠. 다윗이 주로 상대했던 적이 누구예요? 골리앗부터 시작해서 늘 블레셋을 주적으로 해서 상대를 해왔단 말이에요. 아, 근데 이번에는 블레셋이 도와주는 거예요. 다윗을 도와주는 셈이 된 겁니다. 물론 이 블레셋 사람들이 뭐 다윗 도와주자고 해서 벌인 일은 아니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의 욕심이나 나쁜 마음까지도 능히 사용하셔서 다윗을 건져주신 거죠. 자, 우리 하나님은 마음 먹은 대로 행하시는 겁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갈 수 있겠고, 누가 감히 하나님께서 하시는 어떤 일에 대해서 반대합니다라고 손을 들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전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도구들을 사용해서 얼마든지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심지어 우리의 적들까지 사용하셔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참 잘 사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밖에 뭐죠? 하나님 잘 섬기는 거죠. 하나님.
정말 하나님 사랑하고 온 마음으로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 따라서 사랑 실천하려고 하고 어디서든지 복음 전하려고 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런 사람을 그냥 두시겠냐는 거예요. 이렇게 위급한 상황, 이제 꼼짝없이 잡히는구나 싶었던 그런 상황에도 하나님은 상상도 못했던 사람들을 동원해서 이 다윗을 도와주셨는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우리에게도 같은 일을 능히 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사무엘상 이십사 장으로 넘어갑니다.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사 절 사울이 시작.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삼천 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 굴 깊은 곳에 있더니 다윗의 사람들이 이르되 보소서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원수를 네 손에 넘기리니 네 생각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시더니 이것이 그날이니이다 하니 다윗이 일어나서 사울의 겉옷자락을. 자, 이 다윗이 숨어있던 동굴에 아주 기가 막히게도 사울이 용변을 보러 들어옵니다. 자, 참 이것도 참 희한한 우연이다 싶어요. 자, 그런데 그때 다윗의 부하들이 말을 합니다. 사 절에 예전에 여호와께서 내 원수를 내 손에 넘길 테니까 네, 생, 네 생각에 좋은 대로 하라라고 하셨었는데 오늘이 그날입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자, 제가 주목을 하고 싶은 부분은 내 생각에 좋은 대로 하라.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여기에는 어떤 테스트가 있는 겁니다. 테스트, 하나님의 테스트. 자유를 주시는 거예요. 선택의 자유. 네가 좋은 대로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선택하시는지를 하나님께서 보시는 겁니다. 야, 이거 <laughs> 선택의 자유를 주시고 어떻게 하는지를 보시겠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에게 이런 종류의 테스트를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테스트가 있다라는 것을 정말 잘 알아둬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저렇게도 할 수 있는 그 자유를 딱 안겨주시지만 동시에 어떻게 하는지 내가 지켜보마. 어, 이게 있단 말이에요.
자, 이때 중요한 원칙이 있다면 절대 내 감정과 내 본능대로 움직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내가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됐고 내 감정도 북받칠 만큼 북받쳤을 때, 예? 모든 게 아, 이건 뭐 그 정도면 당연하지 그런 생각이 들고 나도 감정이 참을 수 없을 만큼 북받쳤을 때 그때가 위험한 겁니다. 그때가. 그때 우리는 우리를 지켜보시는 하나님을 떠올려야 됩니다. 나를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 내 선택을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 그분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제나 선한 거, 착한 걸 좋아하시지 나한테 힘이 있다고 혹은 나한테 이유가 있다고 어, 혹은 뭐 그냥 내가 그냥 내 성질대로 그냥 해버리는 그런 것들을 전혀 좋아하시질 않더라고요. 저는 이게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거의 최종적인 테스트를 통과하게 되는 지점이라고 보여요. 물론 이제 뒤에도 한 번 더 있긴 하지만 이 부분이 이게 거의 마지막 테스트거든요. 마지막 테스트. 자기가 원수 만나서 즉시 죽여버릴 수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하는가. 그걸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테스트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는 테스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비슷한 상황이 많아요. 복수할 거냐 말이에요. 내가 죽여버릴 거냐 말이에요. 자, 그런데 그때가 바로 나를 그 길고 긴 고난의 터널에서 빠져나오게 만들어줄 마지막 관문일 수 있는 겁니다. 마지막 관문. 자, 이 용서라고 하는 것은 너무너무 어려운 거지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용서를 너무 귀중한 것으로 값을 쳐주시는 겁니다. 용서가 쉬우면 그게 무슨 가치가 있어요? 너무 어렵거든요. 인간적으로 이게 너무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그 용서를 할 줄 아는 사람, 내 하나님 생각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복수의 칼을 내려놓는 그 사람을 축복하시는 겁니다. 너무 어렵기 때문에. 네가 거기까지 가는구나. 네가 그렇게까지 나한테 순종하려고 하는구나. 그 하나님 그걸 보시는 거예요. 물론 모든 일에 대해서 그래야 되는 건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정의를 집행해서 악의를 제어해야 되는 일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개인적, 개인과 개인의 관계에서 볼 때 하나님께서 이거는 그냥 덮어둬, 어, 그런 뜻을 보이실 때가 있더라고요. 너 그냥 덮어둬라. 그러면 그냥 덮어야 돼요.
라반이 야곱 콩구멍 내버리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밤에 하나님께서 뭐라 하셨어요? 너 선악간에 말하지 마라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냥 아무 말 안 해야 됩니다. 그냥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순종의 마음이 준비되어 있느냐, 거기까지 순종할 마음이 만들어져 있느냐, 이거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은 겸손하면 되더라고요. 저는 권한이 없습니다. 제가 누군데 용서하고 말고를 결정합니까? 저는 그냥 주님 말씀하시면 그냥 다 그렇게 합니다. 저는 권한이 없으니까. 저는 그냥 순종만 합니다. 이 마음을 가지게 되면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런 자세를 보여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그래서 다윗이 왕까지 된 겁니다. 결국 왕의 자리까지 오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멀리 내다보면 손해가 하나도 아니에요. 내가 지금은 좀 손해본 것 같아도 장기적으로 볼 때는 이것 때문에 내가 복을 받게 되거든요. 이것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는 참 공짜가 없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한테 공짜로 다 해주시는데 내가 뭘 요만한 거 하나라도 하면 하나님은 그걸 잊지 않으시더라고요. 그걸 열 배, 스무 배로 갚아주시더라고요. 그렇게 겸손과 순종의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정말 좋은 것들로 갚아주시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오 절부터 칠 절로 갑니다. 그리한 후에 시작. 그리한 후에 사울의 옷자락 뱀으로 말미암아 다윗의 마음이 찔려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니 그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됨이니라 하고 다윗이 이 말로 자기 사람들을 금하여 사울을 해하지 못하게 하니라. 사울이 일어나 굴에서 나가
자기 길을 가니라.
자, 때로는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에 대해서 좀 브레이크를 걸어주고요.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자, 대개 사람들이 보게 되면은 거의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렇죠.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자기 감정이나 생각이 움직이는 대로 그냥 그대로 움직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결국 나중에 보게 되면은 결과적으로는 그런 행동 자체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돼가지고 아주 좋지 않은 결과물들을 가져올 때가 참 많아요. 하고 싶은 대로 했거든요. 아이고야, 이게 나중에 결과물이 너무 나쁜 거예요.
자, 나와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고개를 끄덕끄덕 한다고 해서 반드시 그게 다 옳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다 같이 죽을 수 있거든요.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말씀하시기를 맹인이 맹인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게 된다고 하셨죠. 그런 거예요. 어떤 때는 나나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나 다 같이 한꺼번에 눈이 멀어버릴 때가 있더라고요. 다 그냥 순간적인 판단이나 생각이나 감정에 사로잡혀가지고 그냥 그대로 가면 구덩이로 반드시 떨어지게 될 그 길을 선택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니, 내가 물어봤는데 그 사람도 그렇게 말하던데, 내가 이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그 사람도 그렇게 말하던데, 같이 그냥 구덩이에 빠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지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 그리고 그 지혜를 가지고 나 자신을 구해야 되고요. 나를 따라오는 다른 사람들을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제가 보니까 이게 사람이 어떤 올바른 생각이 떠올라야 그렇게 되는 거더라고요. 그런 생각이 안 떠오르잖아요. 그럼 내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그렇게 하려고 하는데 어이구, 갑자기 어떤 생각이 딱 떠오르는데, 아, 이거 아닌데, 이거 하나님께서 별로 기뻐하시지 않을 것 같은데, 요거 마귀가 좋아할 짓인데, 그런 생각이 퍼뜩 드는 거, 어? 퍼뜩 드는 거. 이게 진짜 귀한 은혜입니다. 이 생각이 안 들면 브레이크가 안 잡혀요. 그러니까 이 성령님을 가리켜서 가르치시는 영이라 말씀했고, 생각나게 하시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에게 분배했던 모든 거 다 생각나게 하실 거라고 그분께서. 그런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는 거예요. 어, 세상에 제일 어리석은 말 중에 하나가 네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해라, 이런 말입니다. 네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해라. 에? 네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하라고? 여러분, 이거는요, 금 위에 확 떠내려가는 그 배가 노를 내팽개치는 거예요. 노젓기를 포기한 거예요. 어? 우리 안에 움직이는 감정은 질서가 없습니다. 그냥 자기 멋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그걸 따라서 그대로 한다? 네 마음이 시키는 대로 해라. 이야, 이거 이제 큰일 나는 겁니다. 이런 감정을 참 조심해야 되는데, 감정이 시키는 대로 하면 대가를 아주 크게 치릅니다. 정말 혹독한 대가를 치르는 거예요. 어? 아, 이게 참 얼마나 어려운지. 그 참는 자, 어? 참는 자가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 말씀이 있죠. 잠언에. 어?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 필요한 거예요. 사람살이, 인생살이에 그런 게 너무 필요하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오히려 감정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신 그 말씀을 따라서 잘 제어하는 그런 법을 익혀야 됩니다. 이게 야생마거든요. 야생마. 이게 잘 길들이면은 유용하지만 이거 그냥 지가 하고 싶은 대로 내버려두면 길길이 날뛰는데 그 위에 올라탔다가 그냥 바닥으로 꼬꾸라서 머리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영적 원수인 마귀가 가장 잘 사용하는 방법이 감정을 긁는 겁니다. 확 긁어요. 근데 그거를 그냥 어떻게 긁느냐 하면 꼭 약한 사람을 통해서 긁습니다. 영적으로 조금 취약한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주로 그런 도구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어. 그게 뒤에 마귀가 있는 거예요. 너무 그 사람 탓하지 마세요. 그 뒤에 마귀가 있는 거예요. 그 약한 사람을 사용해서 나를 확 긁어요. 어. 그래서 실수하게 만들어요. 음? 그래서 그 감정이 긁어가지고 그냥 분노하게 되고 화가 나게 되고 뭐, 뭐 욕심이 나게 되기도 하고 막 서글퍼지기도 하고 우울해지기도 하고 죽고 싶기도 하고 그게 그런 식으로 일어납니다. 인간이 얼마나 그렇게 감정에 취약한지 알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날뛰는 감정을 제어할 수 있는 은혜를 구하셔야 됩니다. 나는 말씀 따라서 살지 감정에 따라서 살지 않겠다. 내 자신한테도 자꾸 말해줘야 돼요. 너는 감정대로 사는 사람 아니야. 어? 너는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말씀대로. 어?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잖아. 하나님께 점수 따야지. 어? 사람 보지 마라. 감정대로 움직이지 마라. 나 자신한테 계속 말해줘야 되는 거예요. 말 잘 안 듣거든요. <laughs> 우리가 다들 말 잘 안 듣잖아요. 그러니까 내 자신한테 계속 말해줘야 돼요. 그리고 보니까 오늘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려고 모였지만은 참 기도 시간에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생각이 달라지게 해주셔야 이런 것도 제어가 되지. <laughs> 그러니까 매일의 기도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매일 기도를 해야 고삐를 잡고 갈 거 아니에요. 매일 기도를 해야. 아, 오늘 이 시간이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함께 기도할 때 큰 축복과 역사를 함께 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